주왕산은 7천만 년 전에 화산이 폭발하면서 용암이 분출돼서 만들어진 산이라고 그러죠. 참 멋지고 멋집니다. 주왕산은 역시 용추협곡입니다. 주왕암에서 용추폭포 가는 길에 전망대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참 못 떨어지고 못 떨어집니다. 위쪽에 있는 용연폭포입니다. 용추협곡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주왕산 단풍 구경 왔습니다. 상해 주차장에서 출발하자마자 기암이 맞아줍니다. 대전사 담벼락에 붙은 단풍나무가 너무 아름다워요. 와, 멋지죠? 대전사에서 보는 주왕산 기암입니다. 참 멋지고 멋집니다. 다리를 새로 놓고 있네요. 기암이고요. 상위주차장을 출발해 대전사를 거쳐 주봉과 계곡 갈림길인 삼거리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계곡을 따라 올라가다가 주왕굴을 보고 용추폭포, 후리메기 입구, 후리메기 삼거리까지 갔다가 후리메기 입구로 돌아와서 용연폭포를 보고 용연폭포에서 다시 후리메기 입구로 돌아와서 절구폭포를 보고 계곡을 따라서 하산해서 상위 주차장에서 산행을 마감할 계획입니다. 월요일인데도 단풍을 즐기러 나온 분들이 많아요. 주왕굴 0.5km. 주왕굴로 가면서 보는 계곡입니다. 계곡 이쪽으로는 저렇게 멋진 암봉이 자리하고 있어요. 주왕산은 700년대 후반 당나라 때 주왕이 당나라에서 반란을 일으켰다가 이곳으로 도망을 와서 후위를 도모했다고 해서 주왕산이라는 이름이 붙게 됐죠. 주왕은 당나라 때 주도라는 사람이고요. 주도는 중국 고대사에 나오는 하나라, 상나라, 주나라 있죠.
주도 본인이 후주천황, 주나라를 이은 왕이라고 지칭을 하고 당나라의 수도인 장안, 지금의 시안이죠. 장안으로 쳐들어가게 되죠. 그러나 각자에게 패배해서 이 주왕산으로 도망쳐왔죠. 이 사실을 당나라가 알고 신라에게 주왕을 잡아달라고 요청을 했고, 당나라의 요청을 받은 신라는 군사를 파견했고, 주왕은 신라군과 항거 끝에 주왕굴에서 최후를 맞았다고 하죠. 조금 전에 지나온 대전사는 주왕의 아들인 대전 도군을 위해서 고려 초기에 보조국사인 지눌이 창건한 절이죠. 주왕암입니다. 나한전이고요. 이 뒤쪽 모습이 참 멋져요. 주왕암에서 주왕굴로 가고 있습니다. 주왕굴로 가는 길이 완전 협곡이네요. 아주 좁은 협곡이에요. 완전 협곡 안에 숨어있는 굴이 주왕굴이네요. 주왕굴입니다. 이 앞쪽은 인조 냄새가 조금 나네요. 주왕의 최후를 맞이했다는 곳이죠. 주왕굴을 보고 용추폭포로 가겠습니다. 자연관찰로를 따라가는 길이네요. 주왕굴을 보고 용추폭포로 가는 길에 왼쪽 전망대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주왕산 너무나 아름다워요. 역시 주왕산은 주왕산입니다. 주왕암에서 용추폭포로 가는 자연관찰로 참 아름답고 아름다워요. 힐링하는 길이네요.
신기하다.
주왕산은 깊고 깊은 협곡과 양쪽으로 줄지어선 암봉들이 빼어나고 빼어난 곳이죠. 시루봉입니다. 용추협곡이죠.
후리메기로 갑니다. 주봉 2.7km. 후리메기 삼거리입니다. 주봉 쪽으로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저께 도봉산에서 너무 화려한 단풍을 봐서 그런지 이곳 단풍은 감흥이 없네요. 이곳 단풍은 그냥 이런 상황입니다. 주왕산 단풍 큰 기대를 걸고 왔는데 이곳이 단풍이 가장 멋진 것 같아요. 주왕산 단풍 이 정도입니다.
낙엽 쌓인 계곡에서 점심상 차렸습니다. 삼각김밥이요. 푸짐하죠? <laughs> 후리맥에서 내려오다가 놀부님을 만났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우, 여기서 O담tv 했다 영광입니다.
아이, 무슨 말씀하세요.
<laughs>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
예.
아니야, 아닌데.
용연폭포 위쪽에 있는 용연폭포입니다.
그러니까.
참 신비스럽죠? 저 동굴처럼 패인 것 좀 보세요.
늦었어. 와. 좀 이따 와. 좀 이따 해. 늦었어, 늦었어. 선생님 껐어? 선생님 안 껐어. 안 껐네. 가방에.
아래쪽 용연폭포입니다. 저 아래는 소가 있고요. 아래쪽에 있는 용연폭포입니다. 용연폭포에서 내려와 절구폭포로 갑니다. 절구폭포 가는 협곡이 참 아름답습니다. 절구폭포입니다. 절구폭포도 2단이네요. 위에 폭포고요. 아래쪽이고요. 절구폭포에서 나와서 이제 대전사로 갑니다. 대전사로 내려가면서 용추협곡을 즐깁니다. 용추협곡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용추협곡 너무나도 아름답고 아름다운 곳이죠. 보고 또 봐도 감동, 감동인 곳이죠. 참 멋지고 멋집니다. 주왕산은 역시 용추협곡입니다.
앞에 학소대 자리하고 있고요. 시루봉입니다. 학소대고요. 학소대 밑에 다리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멋지고 멋집니다. 학소대 아래 다리입니다. 주왕산은 7천만 년 전에 화산이 폭발하면서 용암이 분출돼서 만들어진 산이라고 하죠. 국내 3대 바위산 중에 하나고요. 국내 3대 바위산은 설악산, 영암 월출산, 그리고 주왕산을 일컫는다고 하죠. 급수대입니다.